숲속 마을 언덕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고 있었어요. 토끼는 날마다 아침 일찍 일어나 홍당무를 갖고 왔지요. 하지만 욕심이 많아서 혼자만 먹었어요. 게으른 거북이는 하루 종일 냇가에서 놀기만 했지요. 어느 날 거북이가 토끼네 밭을 지나가다가 홍당무를 보았어요.
이야, 내가 좋아하는 홍당무다. 하나만 먹어볼까?
거북이는 눈 깜짝할 사이에 세 개나 먹었지요.
토끼는 이렇게 맛있는 걸 혼자서 먹겠지? 나도 먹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
거북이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손뼉을 쳤어요.
그래, 바로 그거야.
거북이는 집에서 커다란 붓과 물감통을 들고 나왔어요. 그리고는 커다란 붓으로 홍당무를 하나씩 칠했어요. 홍당무는 모두 흑색으로 변해버렸지요. 맛있는 홍당무 누구랑 먹을까? 나 혼자 먹지! 바구니를 들고 토끼가 깡충깡충 뛰어왔어요. 아니, 내 홍당무가 모두 없어졌잖아! 토끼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그날 밤 거북이는 기분이 좋아서 콧노래를 부르며 일찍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밤새 내린 빗소리를 듣지 못했지요. 다음 날 거북이가 홍당무를 먹으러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거북이는 밭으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토끼가 홍당무 사이를 깡충깡충 신나게 뛰어다니지 않겠어요? 밤새 내린 비 때문에 홍당무에 칠했던 물감이 모두 지워진 거예요. 거북이를 본 토끼가 깡충깡충 뛰어왔어요. 거북아, 우리 홍당무로 스프 만들어 먹자.
정말? 같이 먹자고? 이렇게 맛있는 걸로 홍당무로 스프를 만들면 진짜 맛있겠다.
어? 내 홍당무가 맛있는 걸 어떻게 알았어? 거북이는 얼굴이 빨개졌어요.
토끼야, 내가 어제 홍당무에 물감을 칠했어. 먹고 싶었거든. 정말 미안해.
그랬구나. 나 사이좋게 나누어 먹었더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그동안 너무 욕심부려서 미안해. 이제부터 서로 나눠 먹자. 서로 친해진 토끼와 거북이는 홍당무 스프를 함께 만들었지요. 그 뒤로 거북이도 토끼와 함께 열심히 홍당무를 가꾸었대요.